요루. 내가 하면 재밌지만 팀원이 한다면 리포트 나오는 개꿀잼 요원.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개빡치는 놈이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나간다. 위장 순간이동. 위장
뭐야 진짜.
어딜 감히.
하나 둘 셋.
공간이동. 위장 순간이동. 처음 파괴된다. 공간이동. 끝. 진행. 준비 완료.
이 재밌는 걸 경쟁에서 안 쓸 수는 없죠. 1라운드는 셰리프를 사줍니다. 만약 상대방이 갑옷이 없다면 셰리프는 두 방에 죽기에 그냥 개사기를 할 수 있... 이런 씨!
고통이 보여준다면 약점을
미드에서 따온 정보로 라운드를 쉽게 가져왔습니다. 낚시자리에서 뻔하게 있으면 찍샷을 당할 수 있으니 살짝 엇각으로 잡아서 잡아봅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캐리.
화나게 하다. 공간이동.
사이트 들어갈 때 요루 꿀팁. 항상 보험을 만들어둔다. 근데 지금 봤는데 저희 팀 조합이 왜 이러죠? 일단 분신 뿌려놓고 체임버 덫이 끝나면 진입해보겠습니다.
재장전 중.
아이소 벽 뒤로 플래시. 카무이!
적군이 한 명 남았.
플래시. 캐리.
너한
야, 인스포 인스포.
일어나.
우리가 러쉬만 가니까 상대방들이 사이트에 몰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미드에서 스택을 한번 쌓아야 돼요.
눈을 가려주지.
제트와 저의 팀워크로 미드를 뚫었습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헤드샷. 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플래시.
Good shot.
조합은 이래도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. 후후후후.